아, 이렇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지.
이십 대 여성분이에요. 소통이 잘 되고 있는지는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? 너무너무 소중하고 좋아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저와 달리 뭔가 참고 있거나 제가 실수하고 있는 게 있을까 봐 불안해요. 아니, 이분은 무슨 소리? 소통이 잘 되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기는요? 물어보면 되죠, 친구한테. 직접 물어보면 되잖아요. 야, 내가 뭐 너한테 실수하는 거 있어? 너 지금 나한테 참으면서 하는 거니? 너 괜찮아? 이렇게 물어보세요. 그러면 친구가 뭐라고 대답할지까지 제가 알려드릴까요? 이렇게 대답할 거야. 야, 너 어쩌면 나랑 마음이 똑같아. 나도 사실은 되게 눈치 보였다? 네가 나랑 정말 똑같이 그렇게 소통 잘하고 있는 건지, 네가 뭐 참으면서 그냥 참아주고 있는 거 아닌지, 불편한데 얘기 안 하는지 나도 두려웠어, 얘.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. 직접 말하세요. 많은 분들이 직접 얘기를 못해. 뭔가 잘못했으면 미안해. 뭔가 이렇게 내심 불안하고 두려움. 나 이래서 두려워, 불안해. 이렇게 얘기해요. 왜 이걸 참을까요? 자기 마음을 솔직하게 말하는 걸 두려워해요, 에고가. 그래서 소통이 안 되는 거야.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게 소통이거든요. 예를 들어 이런 거죠. 아침에 회사에 출근했어. 눈치를 보니까 부장님이 얼굴이 안 좋아. 기분이 나쁜 것 같아. 그러면 눈치만 봐요. 말을 안 해. 말을 해야죠. 부장님, 오늘 기분이 안 좋으세요? 사모님하고 싸우셨어요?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 아, 뭐 오늘 기분 안 좋다. 어제 무슨 일 있었다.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. 아, 나 기분 안 좋으니까 내버려둬. 이럴 수도 있고요. 뭔가 이렇게 소통을 통해서 자꾸 자기 마음을 전달하고 그 사람 마음을 끌어내려고 해야 되거든요. 그런데 두려워서 딱 닫아버려요. 왜? 이분은 이렇게 얘기할까 봐 두려운 거야. 내가 어, 나 두려워. 네가 뭐 나한테 참고 있고 불만이 있는데도 얘기 안 할까 봐. 그러면 상대가 맞아. 나 너 별로 안 좋거든? 참고 있는 중이야. <laughs> 이렇게 얘기할까 봐. 너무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서. 응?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. 그래, 못 참고 있어. 얘기해봐. 내가 고칠게. 나 너무, 너무 좋거든. 그래서 너랑 헤어지기 싫어. 내가 다 고칠게. 얘기해봐. 이러면 상대가 나를 버리겠어요? 응? 상대방의 진심을 아는 걸 두려워하죠. 대다수의 에고들이 진실을 원하지 않아요. 그냥 내가 원하는 답을 하기를 원해. 그래서 진짜 소통이 안 되는 거예요. 진짜 소통이 되기 위해서는 싸움박질도 좀 했다가 화해도 했다가 진심을 얘기하면 싸움박질 하지 않합니까? 그렇죠? 음. 저 같은 경우는요, 우리 수행자 중에 뒤에서 어떨 때 헤라님한테 서운한 거 막 얘기하는 분이 있어. 헤라님 이래서 미워. 나 내 마음도 안 알아주고.
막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. 그러면 저는 전화해요. 저한테 직접 얘기 안 하고 딴 사람한테 얘기하면 전화해요. 여보세요? 아무개니? 너 이러이러하게 얘기했다며. 너 죽는다잉? 헤라님 미우면 직접 얘기해야지. 어디 딴 사람한테 얘기해갖고 헤라님이 서운하게 만들어? 딴 사람한테 얘기 들으면 밉지? 이렇게. 대번. 이래야 마음이 앙금이 없어요. 왜냐하면 그분은 자기가 그렇게 얘기해놓고 저를 볼 때마다 자기가 한 짓이 떠올라서 두렵고 불안할 거거든. 그렇죠? 두렵고 불안할 게 뭐 있어? 사람이 살다 보면 여러분 생각해봐요. 어떻게 좋아하기만 합니까? 믿기도 하고 사랑하기도 하고. 그러면 미우면 나 네가 그래서 미워 이랬다가, 좋아하면 너무 좋아 이랬다가, 좋은 일 나한테 고마운 일 해줘 고마워 이랬다가, 삐지면 미안해 이랬다. 이게 소통이에요. 이게 소통이에요. 근데 그걸 안 하려고 해. 왜? 미안해 하는 것도 싫고, 버림받는 것 같은 두려운 열등감 올라오는 것도 싫고, 자기 마음 안 보려고. 열등감 올라오면 보고 그거 느끼고, 버림받은 두려움 올라오면 그거 느끼고, 수치당해서 수치스러우면 느끼면 돼요. 그리고 그 사람이 삐지고 뭔가 화내서 내가 실수했으면 미안해 실수했어 하면 되죠. 인생 살면서 실수 어떻게 안 할 수 있습니까? 하죠. 그렇죠? 음. 그래서 솔직하고 진실하게 표현하면 되고, 두렵고 불안하면 물어보면 되지. 왜 그걸 자꾸 머리로, 머리를 굴리면서 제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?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. 진실하고 솔직하게 자기 마음 표현하는 게 소통이에요.